자, 여러분 백십팔 페이지 오류 찾기 빨리 가볼게요, 여러분들. 네, 굳이 뭐 밑줄 친 것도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어, 저기 뭐냐. 중요한 단어 잡도록 하겠습니다. 오류 찾기예요. 자, 이거 어떻게 푼다? 그렇죠. 밑에 보기 보시고 위로 올라가서 확인하셔도 됩니다. 어린아이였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. 천구백육십육 년 법률회사를 설립했다. 재출마한 클리블랜드 시장 선거에서 패배했다. 정계 은퇴 후 티비 뉴스 앵커가 되었다. 자, 세이첼러스의 공화국의 미국 대사로 임명되었다. 가보겠습니다. 천구백이십칠 년 클리블랜드 오하이오에 태어난 칼 스토크는요, 어렸을 적에 아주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그가 어린아이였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. 아이고. 그리고 그가 자라나면서 그는 매우 이상한 직업들, 여러 직업들을 다 행했습니다. 뭐 하기 위해서? 집을 돕기 위해서요. 자, 그럼 여기서 일 번은 나왔죠. 여기 일 번 나왔습니다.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. 자, 그리고요, 스톡은 클리블랜드 마샬 대학의 법과를 졸업했고요. 자, 그 다음에, 자, 바, 이건 변호사입니다. 변호사 시험을 통과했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그는 어, 천구백육십육 년에 변호사를 했기 때문에, 변호사 자격증이 있기 때문에 법률회사를 설립했습니다. 이 번이고요. 몇 년 뒤에 그는 클리블랜드 시장을 위해서 run for 출마했습니다. 그리고 패배했어요. 하지만 그는 자, 이 시장 선거, 이때 레이스는 선거입니다. run for는 선거에 출마하다요. 자, 선거에 다시 출마했습니다. 다음 선거에. 그리고 승리하게 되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가 삼 번인데 잘못됐죠? 삼 번이 왜 잘못됐냐면 여러분들, 재출마한 클리블랜드 시장 선거에서 패배했다가 아니라 재출마한 다음에 뭐했죠? 성공했습니다. 따라서 백십이 번 정답은 몇 번이다? 삼 번이 돼야 되겠죠. 자, 그럼 위에 올라가서 볼게요. 어, 정계에 진출했죠. 그러면서 첫 번째 흑인이면서 미국인이 시장이 되었습니다. 여기 나왔습니다. 클리블랜드의 첫 번째 흑인 시장이 되었고요. 자, 그리고 은퇴했다고 하네요. 정치에서 은퇴하고 난 뒤에, 자, 이 사람은 뉴욕으로 이주를 했고요. 그리고 티비 뉴스 앵커가 되었습니다. 자, 여기가 사 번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그의 삶에서요, 이 사람은 미국의 ambassador, 대사로 임명되었습니다. 어디로요? 자, 세이첼러스라는 공화국의 대사로 임명됐습니다. 여기 오 번이네요. 그리고 그의 정말 놀라운 삶은 흑인으로서 여기 인종차별을 극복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? 그 주의 첫 번째 뭐다? 첫 번째 시장이었으니까요. 흑인 시장. 자, 그의 놀라운 삶은 마침내 어, 끝을 맺었습니다. 그가 태어난 도시인 도시에서요. 천구백구십육 년에. 자, 그러면 오하이오에서 돌아가신 거네요. 자, 정답 몇 번? 삼 번이었습니다.